호텔 야간 직원을 위한 안전수칙. 저희 센슈얼 러브 모텔에서는 야간 근로 직원들의 안전을 위한 행동수칙을 제공합니다. 아래의 내용은 절대 외부에 누설하거나 유출해서는 안 되며 이 항목을 무시하거나 위반해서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서 우리 모텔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1번. 복도를 돌아다니거나 CCTV를 보다가 302호의 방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다면 모든 행동을 중단하고 즉시 올라가 방문을 잠궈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절대 방 안에 들어가거나 안쪽을 봐선 안 되며 2호는 열쇠가 없고 마스터키도 안 맞기 때문에 방문 안쪽 손잡이에 잠금 장치를 직접 누르고 닫아 잠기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다시 알려드리지만 302호는 열쇠가 없고 마스터키로도 열거나 잠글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방은 문이 열릴 수 없습니다.